안녕하세요, 도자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올해 최근에 들인 책장이 하나 있는데 이 책장에 벌써 책이 가득 채워졌어요. 그래서 어떤 책이 있는지 한 칸 한 칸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 첫 번째 칸에는 벌써 이렇게 앞뒤로 책이 쌓여 있는데 여기는 다와다 요코의 별의 어른거리는, 이 책은 다와다 요코 3부작 중에 두 번째 책인데 제가 이번에 여름 휴가에 갔을 때 이거 1부작을 다 읽었어요. 그래서 재밌어가지고 이 책을 샀고요. 그 다음에 다르덴 형제, 영화는 보지 못했지만 다르덴 형제 유명하다 해가지고 감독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이것도 샀습니다. 그 다음에 한편, 이거는 이번에 서울국제도서전에 가서 샀어요. 거기에서 과월호를 좀 세일을 해서 샀는데 이 불타오르는 과로로 인해 불타오르는 현대인의 초상이 담긴 표지가 인상적이어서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실리 그로스만의 삶과 운명 2, 3권이 있는데 1권은 읽다 말아서 다른 데에 있어요. 그래서 표지에 보시면은 멋있게 바실리 그로스만, 수지바 이, 아, 쥐즈니 수지바 이렇게 러시아어로 써여 있는데 2권이랑 3권 표지도 멋있죠. 그 다음에는 호조 다미오 단편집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지만지에서 나왔고, 호조 다미오라는 작가는 그 한센병을 앓아서 굉장히 짧은 시간만 집필 활동을 하다가 돌아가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한센병 병원에서 있었던 일들을 주로 담은 소설을 썼는데 읽다 보면은 아, 한센병 환자들도 자기만의 삶이 있구나 그러면서 좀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많아서 이 책도 지금 읽다가 한 이 정도 읽다가 만 상태입니다. 재밌어요. 그리고 교유서가의 첫 단추 시리즈 중에 문학 이론도 샀어요. 그래서 책을 제가 문학 이론가들의 문학 이론에 대해서 소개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그게 아니라 약간 문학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들어가는 책이더라고요. 이론이란 무엇인가, 문학이란 무엇이고 과연 중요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책이라서 좀 제 예상과는 달라가지고 이걸 또 이만큼 읽다가 지금 만 상태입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러시아 소설도 빼놓을 수 없죠. 마리아 스테파노바의 장편소설 기억의 기억들인데 이 책은 자기 가족들의 기억을 좀 되짚어가는 과정들이 나와요. 그래서 기억이라는 소재에도 좀 관심이 있고 또 가족들의 기억을 되짚어가는 과정들에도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 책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제가 이번에 민음사 하다 잡동사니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이 두 권이 있는데 그 민음사 북클럽에 가입을 하면은 세 권을 고를 수 있어요. 저는 베를린 알렉산더 광장 1, 2권이랑 슈니첼러 작품선 1권을 골랐고, 그 다음에 북클럽 특별 회원으로 주는 거는 결핍으로 달콤하게랑 벽 속의 요정, 그리고 프란츠 카프카의 이미 가장 밑바닥에 와 있다, 이렇게를 골랐습니다. 공통점은 아직 읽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요즘에 약간 독일사에 관심이 생겨서 여기 바이마르 문화랑 봄의 제전 이 책도 샀는데 아직 펴보지 않았고요. 올해 좀 철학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분석 철학 대 대륙 철학 이 책도 샀는데 역시 펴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책, 제가 크라카우어를 좀 좋아하는데 역사 끝에서 두 번째 세계, 되게 제목부터 읽고 싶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책 아주 재미있게 끝까지 잘 읽었습니다. 그래서 철학이 끝에서 첫 번째 세계라면 역사는 끝에서 두 번째 세계다 라는 게 이 책의 주된 논의입니다. 거기까지 가는 과정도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불가코프 중단 편집이 있고, 제가 올해 또 비트겐슈타인에 꽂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뺀 상태인데 논리철학 논고를 다 읽어가지고 그 논리철학 논고를 쓰면서 같이 쓴 전쟁일기 이 책도 사서 했는데 이 책도 재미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레클람 문고인데 작년에 독일 여행 가서 산 독일의 국가사회주의 선전용 영화에 관한 책들입니다. 그다음에 밑에 칸으로 가보실까요? 밑에 칸은 여기에는 이번에 서울국제도서전에서 받은 열린 책에서 만든 카탈로그 1986년부터 2024년까지 담은 카탈로그가 있는데 공짜로 이거를 뿌렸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를 받으려고 열린 책들 부스에 갔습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운 카탈로그고요. 그 다음에 역시 독일사 관련해서 히틀러와 미학의 힘이라는 책을 샀습니다. 이것도 히틀러가 정치 선전을 위해서 예술을 막 많이 사용을 했잖아요. 그거에서 관련된 책인데 너무 안에 내용이 재밌을 것 같아서 훑어보긴 했지만 아직 제대로 읽지는 못했습니다. 이거는 헌책방에서 산 1920년대의 패션에 관한 잡지 책이에요. 너무 좋죠. 제가 1920년대 패션을 좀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런 거 메트로폴리스도 좋아하고 이런 패션들 제가 좋아합니다. 여성들의 약간 크로셰 하는 거랑 옷 디자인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게 담겨 있어가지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쪽에는 좀 읽은 책들이 좀 있어요.
레오니드 안드레예프의 붉은 웃음, 이것도 전쟁에 관한 책인데 이것도 재미있게 읽었고, 이 책은 레오니드 안드레예프의 사제 바실리 피베츠키의 삶, 이것도 재밌게 읽었어요. 또 약간 성서에 관한 내용 관심 있으면 좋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 독일 철학에 좀 관심이 있어서 쇼펜하우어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샀는데 아직 펴보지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안드레이 플라토노프의 책 두 권이 여기 있는데요. 하나는 전쟁 산문이고 하나는 행복한 모스크바, 둘 다 읽었는데 역시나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번에 열린 책들에서 이렇게 좀 유명한 책들을 싼 값에 만든 모노 에디션 시리즈가 있잖아요. 이거는 8,800원, 얘는 8,800원 이런데, 이것 중에서 윌트 휘트먼의 풀리피랑 조지 오웰의 산문선을 샀는데 아직 펼쳐보지 않았네요. 그 다음에는 그 현실문화에서 책을 한 권 사면은 이 컨템포러리 총서 이거를 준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책을 저 공산주의의 지평을 사고 받았어요. 그 다음에 스탈린의 서재, 독재자의 책 읽기와 혁명, 이런 주제에 관심이 있어서 샀는데 이것도 아직 다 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좀 철학에 관심 있게 만든 계기가 여기 두 권의 책인데요. 유럽 대륙 철학이랑 철학책 독서 모임 책인데, 이 책을 읽고 막 계속 대륙 철학, 분석 철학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알아야 되겠다 싶어서 위에 있는 분석 철학과 대륙 철학 책을 샀는데 저 책은 아직 읽어보지 못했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영화 개봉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새벽의 모든이라는 일본 소설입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만난 그 PMS 때문에 많이 고통받는 여성이랑 공황발작 때문에 고통받는 남성이 서로를 도와가면서 그런 이야기인데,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개봉을 꼭 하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우리나라 탐조지 100, 그리고 이거는 베냐민의 문예이론 책이에요. 그래서 베냐민 책을 좀 읽고 싶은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샀는데 이거는 조금 연식이 된 책이라서 약간 타자기의 그 폰트이라서 좀 더 신기해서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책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할 이상한 책들의 도서관 책이고요. 여기도 리터 과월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밑에 책장에는 역시 제가 좋아하는 크라카우어의 영화의 이론이 들어있는데 이 책도 읽어야 되는데 역시 언제 읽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갖고 있으면 언젠가 읽겠죠. 그리고 이것도 헌책방에서 산 독일 프랑스 공동 역사 교과서인데 약간 인포그래픽이 좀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독일, 프랑스 이런 역사들 저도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그런 역사들이 있어서 이것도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밑에 이제 다른 나라의 언어로 된 책들이 좀 많아요. 이거는 도스토옙스키 표상과 카타스트로피라는 나고야 외국어 대학교 출판회에서 낸 책입니다. 이거 서울국제도서전에서 아마 작년인가 대학 출판부 부스에서 나오는 거를 샀는데 좀 재미있는 내용은 문화 교과서에 들어있는 도스토옙스키의 책에 관해서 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런 거 좀 재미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나머지 책들은 몽땅 헌책방에서 산 책인데요. 보시면은 저의 약간 관심 취향이 나와 있을 텐데 일단 형식주의와 막시즘 이라는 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그 언어학과 관련된 단어책 1, 2, 3권을 샀어요. 그래서 언어학에서 다루고 있는 단어들에 대해서 독일어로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가 쭉 나와 있는 책입니다. 제가 좀 비트겐슈타인도 그렇고 올해 좀 언어학에 관심이 생겨서 이런 거 갖고 있고 싶다 싶어서 샀고요. 그 다음에 이 책은 역시 외국어를 수업을 할 때의 심리에 관한 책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좀 관심이 있었던 내용은 외국어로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거예요. 그래서 저도 외국어를 영어도 배우고 독일어도 배우고 러시아도 조금 배웠는데 그 각각의 언어로 생각하고 말할 때 자아가 약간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다고 해서 아직 다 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번 이 내용이 궁금해서 이 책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워낙 이렇게 헌책방에서 책을 많이 사니까 헌책방 사장님이 하나 외국어 책을, 영어 책을 가져가라고 하셔서 선물로 받은 리처드 파이프스의 구체제 아래에서 러시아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생긴 책이고요. 이런 도판 재미있죠. 그 다음에는 역시 언어심리학과 언어수업이라는 책이고 여기 쇼펜하우어가 나왔어요. 아까 쇼펜하우어 의지와 표상이 있었는데 이 책에 담겨 있어가지고 도저히 쇼펜하우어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독일어로 읽을 엄두가 나지 않아서 그 책도 샀고요. 제가 좋아하는 비트겐슈타인의 논리철학 논고가 드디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겐슈타인과 빈의 위기라는 책입니다. 그리고 노암 촘스키, 그 다음에 피아제의 책.
언어학에 관한 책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거의 언어학에 관한 책들을 엄청나게 많이 샀는데 제가 뭐 언어학을 전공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이런 책들 보이면 사고 싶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어려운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잔뜩 또 샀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일 밑에 이렇게 헌책방에서 주로 산 책들을 보여드렸는데 이 위에도 또 있어요. 위에 있는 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일 맨 위에 있는 책은 역시 크라카우어의 칼리가리에서 히틀러로 이란 책입니다. 제가 2020년 칼리가리 박사의 밀실 100주년 때 칼리가리 박사를 단편 만화책으로 해석한 작업을 했는데요. 그때 이 책을 영어로 된 것만 이제 약간 참고 문헌으로 볼 수가 있었는데 이게 올해인가 작년에 나와가지고 당연히 샀습니다. 그 다음에는 새들의 비행이라는 책인데 제가 또 탐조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 그리고 나는 지금 잠에서 깼다. 러시아 고딕 소설. 역시 러시아 문학을 좋아하기 때문에 샀고, 그 다음에 아까 나온 페르디 두르케 작가가 쓴 희곡 이보나 부르군드의 공주 결혼식 오페레타, 이 희곡도 읽고 싶어서 샀는데 이렇게 북커버만 해놓고 아직 읽지를 않았네요. 그리고 리터 가오루 중에서 이것도 서울국제도서전에서 산 책인데 새들의 안부라는 책이 있어서 이것도 샀습니다. 새 너무 좋아요. 마지막으로는 여기에 아까 베를린 알렉산더 광장 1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올해 구입한 페이퍼팝에서 산 책장에 놓인 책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심지어 다 올해 산 책입니다. 올해 책을 왜 이렇게 많이 산 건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읽고 있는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읽고 있는 책인데요. 바로 리처드 로티의 우연성 아이러니 연대예요. 이것도 역시 서점극장 라블레에서 샀는데 처음에 보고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다음 방문했을 때는 아, 이제 사야 되겠다 그래서 샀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좀 보시면은 우연성, 아이러니즘과 이론, 잔인성과 연대, 이 중에서 약간 잔인성에 대한 나보코프의 견해가 제일 인상적인 목차인데 아직 거기까지 가려면 많이 시간이 남았어요. 그 다음에는 논리철학 논고, 올해 이 책을 읽었는데 상반기에 정말 마음에 드는 구절들이 많아서 비트겐슈타인의 잘 알지는 못하지만 조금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비트겐슈타인 전기 이론이라면 후기 이론의 대표적인 작업으로는 철학적 탐구가 있죠. 그래서 이 책이 좀 더 두꺼운데 이 책도 지금 독일어로 필사도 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읽고 있어요. 비트겐슈타인 쓴 거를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썼습니다.
이쪽 앞쪽은 논리철학 논고이고 논리철학 논고 쭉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철학적 탐구에 대해서 쓰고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이랑 올해 산 책장들에 꽂혀있는 올해 산 많은 책들을 오랜만에 소개해드렸네요. 그래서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영상 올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